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벼락을 맞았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중재기도의 위력. 그러자 제가 여기까지 전했던 모든 체험의 순간 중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이 제 앞에 펼쳐졌습니다. 그 순간을 제대로 표현하려니 숨이 멎는 듯하고 말문이 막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오셔서 그 시꺼멓고 끔찍한 수렁에서, 그 무섭고 두려운 구렁에서 저를 꺼내주셨습니다. 그분께서 제 손을 잡고 데리고 가실 때 그 수많은 해충들과 구역질나고 역겨운 짐승들과 저를 따갑게 파고들던 얼룩들이 제 몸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 순간 저 아래 바닥을 보니 온통 이런 찌꺼기 천지였습니다. 그분께서 저를 위로 들어 올리시고는 이미 앞에서 설명한 그 평탄한 지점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인간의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무한한 사랑으로 그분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지상으로 되돌아가게 될 것이다. 너는 두 번째 기회를 얻을 것이다. 하지만 이어서 매우 엄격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지상으로 되돌아가는 은총을 받는 것은 너희 가족이나 친구들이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너희 가족이나 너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너를 위해 기도하며 나에게 애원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기 때문이다. 너는 너희 혈육이 아닌 사람들, 너희 가족이 아닌 사람들의 많은 기도 덕분으로 되돌아갈 수 있게 되었다. 네가 전혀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심장이 끊어질 정도로 애절하게 울면서 영혼 깊이 나에게 기도했고 너를 위한 크나큰 사랑과 연민의 감정으로 그들의 마음을 나에게 드높이 올렸기 때문이다. 그 순간 저는 수많은 빛이 헌신적이고 순수한 사랑으로 가득 찬 작고 하얀 불꽃들이 빛을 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제 앞에 보였습니다. 그것은 중재기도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든 빛들은 벼락을 맞은 저에 관한 소식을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 등에서 접했던 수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가슴 아파하거나 눈물을 흘렸던 사람들, 우리 주님께 저를 위해 화살기도를 바쳤던 사람들, 진정으로 함께 아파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중 상당수 사람들이 그토록 애절한 기도를 바쳤고 저의 구원을 위해 기도와 미사를 봉헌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미사 봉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미사 성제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만드신 것이며 이 세상에 하느님께서 직접 개입하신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 불꽃 중 하나가 유난히 컸고 수많은 불꽃들 가운데서 두드러지게 빛나고 있었으며 훨씬 더 밝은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도에 헌신적이고 진정한 이웃사랑을 보여준 한 인물의 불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판 남인 저를 위해 그토록 진한 사랑을 보여준 그 사람이 누군지 궁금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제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사람은 너와는 전혀 모르고 낯선 사이인데도 너에 대해 그토록 크고 깊은 연민과 따뜻한 사랑을 느꼈단다. 보기 드문 일이지. 이 말씀을 하신 후 주님께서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보여주셨습니다. 그 가난한 남자는 인디언 혈통을 받은 사람으로 매우 가난하고 평범한 시골 농부였습니다. 그의 가족이 먹을 양식이 풍족했던 적이 한 번도 없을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더욱이 그해 수확을 대규모 화재로 망쳤기에 먹고 살기 위해서 닭을 몇 마리 키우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여우에게 도둑맞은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게릴라들에 의해 아들을 납치당하기도 했었습니다. 소년병으로 만들 목적이었습니다. 그날 그는 미사에 참여하기 위해 마을로 내려갔고 정말 보기 드문 사랑과 열정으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이 가난한 농부가 미사 중에 얼마나 열정적으로 기도했는지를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나의 주 하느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제 삶, 제 가족들, 제 아이들에게 주신 모든 은총에 감사합니다. 그의 기도는 온통 감사와 찬미뿐이었습니다. 그는 지폐 두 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장은 1만 페소였고 다른 한 장은 5천 페소였습니다. 가난하고 불쌍한 자신의 처지에도 불구하고 그는 봉헌금으로 5천 페소가 아닌 1만 페소짜리 지폐를 봉헌 바구니에 넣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가능한 일인가요? 그때껏 저도 그런 금액의 돈을 봉헌한 적이 없었으니 말입니다. 위조 지폐라면 몰라도. 그리고 미사가 끝난 후 그는 얼마 안 되는 남은 돈으로 빵 몇 개와 소금을 샀습니다. 시골에서는 늘 그렇듯 그 생필품은 낡은 신문지로 싸여 그에게 건네졌습니다. 참고로 그 신문은 우리나라 콜롬비아에서 발행되는 일간지로 그 전날 발행된 엘레스펙타도르였습니다. 그가 집에 도착하여 빵을 싼 신문을 펼쳤을 때입니다. 그는 거기서 전날판의 한 면에 실린 수치된 제 몸을 찍은 사진을 보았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구급대원이 든 들것에 놓인 제 모습이었습니다. 이 순진한 사람은 사진 아래의 제목과 세부 기사를 읽을 수는 없었지만 그 사진을 보는 즉시 조금도 지체 없이 그 자리에 바로 무릎을 꿇고는 애절하게 가슴이 에이듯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는 너무도 크고 깊은 사랑과 헌신적인 친절과 연민으로 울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느님, 저희 자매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그녀를 구해주소서. 주님, 그녀를 도와주소서. 주님, 그녀가 지옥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자비를 보여주소서. 그녀를 주님 품에 받아주소서. 주님께서 그 불쌍한 자매를 구해주신다면 저는 그 보답으로 부가 성지, 즉 콜롬비아 남서쪽에 있는 성모순례 성지로 순례를 가겠습니다. 이 약속을 정말 지킬 테니 주님께서 그 불쌍한 자매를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소서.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자신과 자기 가족들이 배를 골고 있는데도 하느님에 대해 욕하거나 저주를 퍼붓지도 않는 이런 순진한 농부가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참되고 헌신적인 사랑을 지닌 그 사람이 지금 전혀 알지도 못하고 생전 만난 적도 없는 누군가를 위해 그 넓은 우리나라를 횡단해서 성지순례를 가겠다고 주님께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가능한 일인가요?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시골 농부 덕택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보아라. 바로 이것이 이웃에 대한 사랑이다. 이어서 주님께서 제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지상으로 되돌아가게 될 것이다. 너는 이 체험을 1000번뿐 아니라 그 1000배인 100만 번이라도 이야기하고 전해야 한다. 네가 전하는 이야기를 듣고도 자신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내가 좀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댈 것이다. 마찬가지로 너도 다음번에 올 때는 더 엄격한 잣대로 심판받게 될 것이다. 기름 바른 자들, 즉 봉헌된 사제들과 수도자들도 더 엄격한 기준에 따라 심판받게 될 것이다. 내가 행한 이 세상의 기적들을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들 모두 더 엄격한 잣대로 심판받는다고 느끼게 될 것이다. 그 이유는 듣기를 거부하는 이는 가장 사악한 귀머거리이며 보기를 거부하는 이는 가장 사악한 장님이기 때문이다. 주님 안의 형제 자매님들께 다시 강조합니다. 제가 여기 전하는 것들은 결코 여러분을 협박하거나 위협하기 위한 것이 아니며 여러분에게 강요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협하거나 강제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들은 것, 여러분이 방금 읽은 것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두 번째 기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무한한 선과 자비 덕분에 얻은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이용하십시오. 아마 이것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저도 하느님의 자비 덕분에 그 엄청난 사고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하느님의 자비 덕분에 제가 여러분께 이 모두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언젠가 여러분 각자의 앞에 생명의 책이 펼쳐지게 되면, 즉 여러분이 죽어서 영원의 세계로 건너가게 되면 제가 전해드린 것들과 매우 유사한 과정을 체험하게 될 것이며 비로소 자신의 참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현존하신 자리에서는 상대방의 깊숙한 곳에 있는 생각과 비밀스런 감정들도 모조리 보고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이 밝혀지고 그 어떤 것도 비밀로 남아있을 수 없으며 하느님 앞에서 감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 가장 황홀한 일은 우리 모두가 직접 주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이며 우리 개개인이 그분과 얼굴을 마주보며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혀 의식하지도 못하고 눈치채지도 못하고 살아가지만 우리 생애 내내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애걸하시며 부탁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회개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하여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도록, 또 주님과 함께 주님을 통해 새 사람이 되도록 늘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애걸하고 부탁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도움 없이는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도록 풍성한 축복과 은총을 부어주시길 빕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성부 하느님께 모든 영광을 바치나이다. 십자가의 고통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고 고귀한 성혈로 우리가 지은 모든 죄의 허물을 씻어주시며 고귀한 성체로 우리를 해방시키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영광을 바치나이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은총의 힘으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며 미리 약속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성령 하느님께 모든 영광을 바치나이다. 오소서 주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건설될 시간이 시작되게 하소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평화의 왕국을 저희에게 열어주소서. 아멘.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벼락을 맞았습니다. 책을 끝까지 읽어드렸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